기본부터 좀 밟아라고. 제품도 안 써봤는데 뭐 스폰서하고 미팅이 통하겠나? 가가 네가 소개한 그 스폰서를 귀하게 보겠나? 벌로 보겠지. 어? 닭을 잡았으면 손질부터 해야지. 털도 안뽑고 어 막 입으로 쑤시 넣으면 되겠나? 이 말이 좀 이상해가 우습게 들리지. 근데 이런 일들을 우리는 애터미에서 종종 저지르거든. 주위에서 사람들이 너희들 왜 자꾸 피하는 줄 아나? 자가 바로 그 미친 개보다도 더 무섭다 카드 다단계에 물렸다 카드예 이러면서 이제 슬슬 피한다면, 또 사업자가 잘 안 나온다면은 오늘 이 말 잘 들어봐래. 너희가 혹시 이런 실수를 저지를 수도 있으니까. 사람들 관계에서 항상 해야 할 일이 있다. 너희도 한번 생각해봐래. 친한 친구하고 어떻게 친하게 됐는지. 아무리 친하더라도 이제 기본을 파고 들어가면 처음에 자기소개를 통해 갖고 이름도 서로서로 알고 취미, 관심사 같이 알면서 야 임마 이거 내하고 비슷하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음문을 조금씩 열잖아. 애터미에서 그런 기본이 뭐고 바로 일 분 스피치 아이가. 어? 사람들 만나면 네 소개, 네 이름, 어? 네 직업, 애터미를 하게 된 동기, 그리고 되고 싶은 사람, 니의 꿈, 네가 애터미에서 유명한 강사들 있지? 강의 들으면 전부 다 이 원칙대로 한다. 이건 막 네트워크 사업의 원칙처럼 자리 잡은 건데 네가 아무리 제품을 좋아하고 네 머리가 막 특출해가 똑똑해가 마케팅 플랜을 다 이해해도 닭 손질부터 먼저 해야 한다고. 털부터 주쉐리만 뽑아야 된다는 말이다. 항상 새로운 사람 만나면 있지 간단하게 인사하고 날씨도 물어보고 기본적인 대화를 통해 갖고 서로 간에 나도 막 이런 네트워크를 할 사람이 아니었다는 그런 동질감을 느끼는 게 필요하다고. 이거는 막 이거는 막 네 마음속엔 인생의 시나리오, 큰 니의 포부가 있다는 걸 나는 알지. 그런 마음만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면은 네 그 뜨거운 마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다고. 여디에 배경화면 보이지? 이게 뭐고? 너희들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불꽃에다가 고기 굽더나? 아니면 불도 막 다 안 남고 다 꺼진 그 숯불에 고기 굽지? 이래 돼야 한다. 이거는 마치 가랑비에 옷이 흠뻑 젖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. 뭐 유에프씨 이런 싸움하는 격투기 보면 잦은 로우킥 계속 맞아가지고 상대방을 그렇게 무너뜨릴 수 있어야 한다고. 그 방법이 바로 제품으로 고객에게 다가가는 기다. 그러면 니도 마음 편하게 사람 만날 수 있고 상대방도 그 마음 편한 걸 그거를 느낄 수 있다고. 근데 있지 어떤 사람들은 이래 생각해. 마음속으로 아 막 저 파트너가 막 제발 나와줬으면 막 내 사업에 막 물고가 팍 터이고 막 이래 나갈 낀데 축축 이래 생각하니까 너그 마음이 무겁고 어? 생닭을 막 죽이지도 않고 털부터 먹으려고 하지. 네가 만약에 살아있는 닭이라면 옆에서 그러면 얼마나 괴롭겠노. 아, 마, 저 사람이 우야든지 마케팅 플랜만 알아들었보면 이거 사업 바로 시작할 텐데 이렇게 하면서 말이다. 사업자를 찾으려고 하니까 성공을 못하는 거라고. 성공하려고 하면 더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. 이 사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 변칙은 없다. 기본대로 꾸준히 미친 듯이 계속 해야 한다고. 가끔씩 나는 이렇게 생각해. 아, 마 오늘 또 저 사람들한테 가면 또 똑같은 이야기 해야 되겠네. 이렇게 하면서 그냥 가는 기고 하는 거야. 어? 애터미는 어려운 게 아니라 지겨운 거라고. 똑같은 기본적인 일을 미친 듯이 반복하는 거라고. 그래가 창의적인 사람한테는 애터미가 조금 힘들 수가 있어. 야들아, 나도 왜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줄 아나? 이 지겨운 일을 색다르게 받아들이기 위함이다. 마치 어? 같은 일에도 변칙을 주면 조금 새롭게 느껴지잖아. 이렇게 나도 한번 말해내면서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게 되고 열정도 특이한 방법으로 또 주입받을 수 있다. 다른 강사들 것도 자주 보지만은 나는 내 유튜브 자주 보거든. 이래가 셀프 주입을 또 받을 수 있어. 아들아, 어쩌든지 자꾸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만난 사람이 있다면은 사업의 부담을 내려놓고 니부터 어? 지발하고 니부터 브랜드 체인지 좀 해라잉. 자꾸 제품을 권해가 적어도 스물여 가지 정도는 애터미 제품을 쓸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. 그렇게 분위기가 좋을 때 스폰서에게 초대해가 단계별로 진행하는 게 사업이라고. 계단도 있지. 여러 개 한꺼번에 올라가려고 하면 자빠진다잉. 어? 차근차근 기본부터 좀 밟아라고. 제품도 안 써봤는데 뭐 스폰서하고 미팅이 통하겠나? 어? 가가 어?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가 어? 가가 네가 소개한 그 스폰서를 귀하게 보겠나? 벌로 보겠지. 어? 지발하고 있지? 차근차근 기본에 더 충실해라. 그 기본이 바로 일 분 스피치고 그 기본이 바로 제품으로 고객에게 다가가는 방법이다. 알겠지? 그러고 구독, 좋아요 눌러래.